자, 지금은 연습이에요. 연습. 연습. 자, 여기 있는 공이요. 여기 있는 공이 요렇게 옆으로 옆으로 돌아야 돼요. 그래서 뒤로 가서 계시면 공을 못 만지죠. 그쵸? 자, 우리 친구들을 앞으로 보내주시고요. 옆으로 우리가 줄을 잘 맞춰주시면 자리가 없으면 옆으로 조금씩 더 길게 나가셔도 돼요. 자, 자리가 없으면 옆으로 조금 더 길게 나가시고요. 자, 공을 옆으로 보내는 거예요. 옆으로. 옆으로. 공을 옆으로 보내서, 자, 다시 옆으로 보내서 이 자리로 다시 돌아옵니다. 자, 준비. 지금은 연습 게임이니까, 아, 여기 있는 공이 이렇게 모양이 이렇고 이런 느낌이구나 아시면 돼요. 자, 준비. 준비. 출발! 자, 천천히. 자, 우리 부모님들이 앞으로 나오셔서 이렇게 도와주시면 돼요. 자, 옆으로, 옆으로, 앞으로 밀면 안 된다. 자, 다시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 팀으로 보내면 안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옳지.
공 머리 위로 올리는 거죠.
네.
위로 이렇게 위로 올리는.
로보카 폴리, 우리가 부르면 어디든 달려가요. 우리의 친구 로보카 폴리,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든 달려가요. 폴리 용감하고 빠르죠. 로이 누구보다 강해요. 엠버 상냥하고 똑똑해. 헬리 하늘 위로 날아요. 저 높이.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 폴리, 그 어떤 어려움도
네네네. 자, 우리 공을 만져보니까 어때요? 못 만져보셨어요? 여기 안 갔어요? 아이들이 못 만졌어요? 훅 갔어요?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위로 가는 거 하니까 걱정하지 마셔요. 네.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우리 대열을 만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진행 선생님, 네모, 세모, 동그라미 공을 가져다 주세요.
흘러가는 길.
자, 지금은 첫 번째 게임이 뭐냐면요. 단합되는 게임이에요. 단합. 우리 팀의 단합. 그래서, 자, 우리 휠체어 탄 친구들 뒤로 돌려서, 자, 우리 친구들을 가운데 쪽에 놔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은 이렇게 양쪽 옆으로 펜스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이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돌려서. 자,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도 앞쪽으로 와서 두 줄로 맞추는 거예요. 두 줄로.
안 돼요.
네, 이렇게 마주보고 친구들끼리 마주보면 돼요. 자, 친구들끼리 마주보고 서면 됩니다. 친구들끼리 마주보고. 네, 친구들끼리 마주보는 거예요. 네. 앞줄이 돌려주시면 돼요. 네, 뒤로 돌려주시면. 그렇죠. 네, 조금만 앞에 친구하고 조금만 가까이. 네, 앞에 친구하고 조금만 가까이. 네. 자, 그리고 우리 탕수육! 탕수육 팀은, 자, 뒤로 조금씩만 더 갈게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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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이쪽으로. 네. 안으로, 안으로, 네. 자, 우리도 조금만 안으로 조금만 더 들어갈게요. 네, 조금만 들어가시면 돼요. 자, 우리 조금만 더 뒤로 갈게요. 뒤로, 뒤로, 뒤로. 자, 우리 친구들 마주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마주 봤어요? 자, 그러면 먼저 세모공이 갈 거예요. 세모공. 자, 우리 세모공이 우리 친구들 머리 위로. 자, 우리 부모님들께서 우리 친구들 머리 위로 지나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자, 그러면 저 뒤로 가면, 자, 우리 진행 선생님 여기서 받아서 이쪽으로 옮겨주세요. 짜장면 팀으로. 자, 준비! 공이 한 번씩 옆으로 나갈 때마다 조금 더 내려주시고, 자, 우리 친구들이 잡을 수 있도록 준비, 출발! 네, 요런 식으로.
왜냐면 세모가 얼굴 뒷모습인데 그러면은
유리창에 예쁜 은두새 또로로로롱 또로로로롱 깨굴깨굴 어디로 갈까?
아, 그래요? 그러면 저쪽 경락관 쪽으로 하면 얼굴이 보이고.
예쁜 은그새 떼굴떼굴떼굴 로로로 떼굴떼굴떼굴 로로로로로 유리창에 예쁜 잉그새 로로로로로 로로로로로 떼굴떼굴 어디로 갈까?
그러면 이쪽을 더 이쪽 바깥으로 더 밀어야 되겠는데. 자, 여기 이 앞에를 달릴게요, 제가. 자, 우리 탕수육!
예쁜
우리가 중요한 임무를 맡아서 그래요. 아시죠? 자, 그래서 우리 앞줄 시끄럽죠?
떼굴떼굴 로로로 떼굴떼굴떼굴 로로로
뒤로 좀 오세요. 네. 앞줄만 다 같이 움직이시면 안 돼요. 앞줄만, 앞줄만.
유리창에 예쁜 은그새 로로로로롱 로로로로롱 떼굴떼굴
네. 자, 그리고 뒤에 줄도 조금만 앞으로 오세요.
예쁜
네. 조금만 앞으로. 네. 아니, 우리 여기 뒤에는 안 오셔도 되고, 뒤에는 조금 약간 비스듬하게 쓰려고요.
로로로
자, 조금씩만. 네, 됐습니다.
야, 뽀로로다!
자, 약간 비스듬하게 여기 가운데에서 이쪽으로, 여기는 조금 뒤로 물러나시면 돼요.
제일 좋아.
여기는 조금 뒤로. 자, 여기는 조금 뒤로. 네, 앞으로 조금만 더 가실게요. 네, 조금만 앞으로 더.
숲속 마을 꼬마 펭귄 나가신다.
네. 네.
언제
자, 우리 짜장면, 탕수육 모두 제자리에 앉아.
생길까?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노래 불러봐.
자, 짜장면, 탕수육 자리에 앉아주세요.
뽀롱뽀롱뽀로로 뽀롱뽀롱뽀롱뽀롱뽀롱뽀롱뽀롱 노는 게 제일 좋아.
자, 우리는 어차피 조금 이따 만나 뵐 거니까.
즐거워.
자, 우리 조금만 더 뒤로 조금만 더 갈게요. 우리. 네. 네. 앞으로 조금만, 뒤에 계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모자 쓰고 신나게 캠핑 간다. 배낭 메고 모자 쓰고
자, 그리고, 자, 우리 탕수육팀, 우리 친구들이 가운데 쪽으로 두 줄로 맞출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그리고 앉아주세요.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윷놀이 신나는 캠프.
자, 우리 탕수육 짜장면 제자리에 앉아. 자, 우리 문재인 아저씨께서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배나
네, 자, 우리 짜장면 탕수육팀은 앞으로 오시지 마시고요. 그 자리에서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셔야죠.
자, 우리 지금 행사에 참여하시지 않으신 가족분들은 좀 바깥으로 좀 나가주시면, 네, 지금 여기 행사장이거든요. 네, 바깥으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뒤로, 뒤로, 뒤로 물러주세요. 자, 우리 행사에 참여하시지 않으신 가족분들은 뒤로 좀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로 좀 나가주세요. 자, 뒤로 좀 빠져주세요. 다른 가족분들 뒤로 좀 빠져주세요. 자, 우리
EBS. 이제 빠져줘.
짜장면 탕수육팀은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자, 다른 가족분들은, 우리 행사에 참여하시지 않으신 가족분들은 빨리 뒤쪽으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행사를 진행해야 되세요. 자, 우리 문재인 아저씨께서 여기 앞으로 나오십니다. 다 뒤로 좀 물러서 주세요. 뒤로 좀 물러서 주세요.
뒤로 다 같이 빠지실게요.
자, 뒤로 물러서 주세요. 자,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모두 제자리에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자, 지금부터
앉아, 앉아.
여기 앞에서 노래 시킬 거예요. 노래하고 춤. 빨리 앉으세요. 자, 지금부터 셋. 하나, 둘, 셋. 자, 빨리 앉으세요. 자, 자리에 앉으세요. 자, 가운데로 안 오셔도 돼요. 그냥 그대로 앉으시면 다 같이 우리 문재인 아저씨 보실 수 있으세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아, 문재인 아저씨 어떤 분이신지 알아? 네? 자, 우리 박수 크게 쳐드리는 거예요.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는 거예요. 예, 문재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더운데 좀 더울 것 같죠? 예, 그래도 이렇게 좋은 봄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고맙습니다. 어린이날은 어린이들을 귀하게 여기고 또 어린이들에게 우리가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날인데, 이런 좋은 날에 어린이들과 함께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참으로 행복한 일이죠. 그런데 더 나아가서 장애, 비장애 아이들 함께 또 가족들까지 함께 이렇게 소풍을 하게 됐으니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여러분 다 기쁘죠? 예, 대단히 뜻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늘 함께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함께하는 세상, 우리가 꿈꾸는 세상이죠. 좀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돌아앉지 않고, 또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따로 놀지 않고, 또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차별하지 않고 적대하지 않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세상, 그게 우리가 다 함께 노력해서 만들어야 될 세상 아니겠습니까? 우리 더불어민주당 이름의 더불어 속에도 그렇게 함께 하고 싶다라는 이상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늘 사람이 먼저다라는 구호를 쓰고 있는데, 그 사람이 먼저다는 것도 우리가 사람을 무엇보다 높은 가치에 놓고 보면 나머지 다르다는 것은 그것은 덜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이렇게 차별받지 않는 세상, 또 다르기 때문에 더 불편한 일을 겪지 않아도 되는 세상, 우리 또 장애 아들을 키우는 우리 부모님들은 그 보육이나 그다음에 교육 때 훨씬 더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그 어려움을 국가가 함께 해결해주는 그런 나라, 우리가 다 함께 만들어야겠죠. 예, 오늘 이제 함께하는 이 소풍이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도 좀 인식을 새롭게 하고, 우리 국민들도 그에 대한 생각을 좀 더 강하게 갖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보내주시고요. 저도 오늘 긴 시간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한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싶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문재인 아저씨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 우리 친구들아, 우리 문재인 아저씨하고 게임하고 싶죠? 그러면 우리가 줄을 빨리 아까 그 대열로 만들어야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자,
그 줄이 될까? 아이고 덥다.
빨리 가서 한번 만들어보세요. 자, 짜장면팀, 탕수육팀, 어느 팀이 잘하나 봅니다.
고막 터지겠다.
자, 다른 분들은 뒤로 좀 나와주세요. 자, 뒤로 좀 나와주세요. 자, 우리
뭐라고 안 들려 여기.
잠시만요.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잠시만 지금 행사 진행을 해야 돼서, 자, 좀 바깥으로 좀 나와주시겠어요? 자, 우리 행사 안 하시는 분들은 좀 나와주세요. 자, 뒤로 좀 나와주세요. 자, 뒤로 좀 물러주세요. 자, 우리, 자, 빨리 좀 나와주세요. 자, 나와주세요. 자, 우리 부모님들 좀 나와주세요. 자, 우리 지금 게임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 어머님, 우리 친구들한테 도움이 되셔야죠. 빨리! 뒤로 가요! 뒤로 가요! 빨리 가세요! 빨리, 빨리, 빨리! 애들이 가요, 애들이! 자, 빨리 가세요! 애들이 못 가요, 이거! 빨리, 빨리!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5월 5일은 엄마 질서 지키는 거 보이면 안 되지! 빨리 가세요! 뒤로, 뒤로! 자, 우리 배! 자, 우리 탕수육팀! 짜장면팀! 자, 우리 친구들을 앞에 세워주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이 앞에. 아니, 앞으로 나오라는 게 아니고 뒤로 가서 친구들이 앞에. 오늘의 주인공들이 앞에. 엄마 아빠는 뒤로. 엄마 아빠는 5월 8일날 보자고요. 자, 우리 친구들이 앞에. 우리 친구들이 앞에. 자, 진행 선생님 큰 공 주세요. 애드멜론 큰 공 주세요. 애드멜론 큰 공. 네. 자, 우리 친구들만 앞으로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 앞으로. 자, 우리 어머님, 큰 거! 큰 겁니다. 여기 자, 준비! 준비! 네. 네. 네, 여기 옆에서 공을 같이 굴려주시면 돼요. 네, 여기 앞에, 여기 계시면 돼요. 네, 네. 조금만 옆으로 갈게요. 조금만 옆으로 갈게요.
그대로 있어.
네.
그대로 있어.
자, 준비! 자, 뒤로 좀 물러서주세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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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은 뒤로 가시고요.
앞에 좀 나와주세요.
앞에 있으면 돼요.
앞에!
친구들이 앞에.
여기 앞에 좀 나오세요.
자, 우리 친구들
앞에 나오세요. 앞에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면 앞에서 노래하고 춤추는 거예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준비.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우리 어머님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준비.
들어가 봐.
여기 앞에 앉아요.
자, 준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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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안에 들어가, 들어가, 안에 들어가라고. 응? 아니야, 오늘 못 들어가게 했다고.
오선배, 오선배, 앉아, 앉아, 앉아. 오선배, 거기서 찍어, 거기서. 오선배.
에이, 뭐야. 가서 하라니까.
앞에.
가서 저기 앉아, 앉으면 돼, 앉아. 저기 옆에 가서 앉아. 가, 들어가.
네모 주세요, 네모. 자, 준비. 얘들아, 너희들 준비. 준비, 출발!
대현아.
자, 우리 친구들 뒤로 가세요, 뒤로.
이 공 좀 빼버려.
자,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소영아, 공 다 빼버려.
부모님들은 뒤로. 부모님들은 뒤로.
자꾸 앞으로만 나오시면 공이 굴러갈 공간이 없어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아, 앞에 있는 친구들 앞으로 서면 안 돼. 친구 어깨가 나란히 서야지 같이 굴릴 수 있어요. 뒤로 가서 어깨를 맞춰. 우리 친구들도 뒤로 가세요. 뒤로, 뒤로 어깨를 맞추세요. 너희가 여기 서면 여기 있는 친구 손을 못 대잖아. 자, 옆으로, 옆으로.
저기 있다. 저기 보면 하늘색 정장 입은 분 있지?
자, 준비. 자, 다시 갑니다.
왔는데.
옆에 있는 친구한테 주는 거예요.
저기 보면 지금 공 굴리시는 분 있지?
자,
하늘색 남방 입은 저분이 문재인 아저씨.
출발!
유력한 대통령 후보 아저씨. 저기 공 굴리는 파란 남방 입은 아저씨 있지?
자, 옆에 있는
그 아저씨가 문재인 아저씨.
친구한테.
진짜 왔네? 카메라 진짜 많이 와. 어머나, 대통령 후보니까 이렇게 사진 찍고 해서 뉴스에 나오고 하는 거야. 아빠랑 같이 가, 아빠랑.
자, 그만! 자, 이제 다 같이 뒤로 갑니다. 뒤로, 뒤로, 뒤로 가세요. 자, 공은 여기 앞에 두시고요. 자, 우리 문재인 아저씨께서는 여기 앞으로 잠깐만 나와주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 앞에. 자, 네. 자, 우리 사진 맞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앞으로 나오시지 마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과. 자, 우리 아이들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이들만. 자, 우리 어머님, 공 위로 올릴게요. 이 공 좀 뒤로 빼주세요.
앞에, 앞에. 앞에 좀 나오세요.
자, 우리 자, 키가 큰 친구들은 자리에 앉으세요. 부모님들은 뒤로 가세요. 자, 자리에 앉으세요. 자, 우리 친구들이 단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앞에 있는 친구들 일어나면 안 돼요. 자, 우리 부모님들. 자, 자, 우리 부모님들 자, 앞에 보고. 자, 하나, 둘, 셋. 그게 세상에서 제일 예쁜 표정이야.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자, 옆에. 자, 여기 앞으로. 하나, 둘, 셋. 자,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찾아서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 계신 곳으로 들어갑니다. 자, 우리 엄마 아빠 있는 곳으로 들어가세요. 자, 우리 친구들은 엄마